예전 청담동 프리마 호텔 있던 자리에 신세계 프로퍼티가 청담 아만 레지던스 그리고 호텔을 짓는다는 얘기는 다들 알고 계시죠? 그동안 외부로 알려졌었던 조감도는 이렇게 사십구 층 하얀색 빌딩이었는데 검은색 삼십팔 층 빌딩으로 변경되었습니다. 층수는 사십구 층에서 삼십팔 층, 열한 개 층이 줄었지만 연면적은 더 늘어났다고 해요. 저는 아만 브랜드가 워낙 유명하니까 신세계 프로퍼티가 짓는 이 신축 빌딩의 외관도 아, 조금 색다르게 독특하게 특별하게 짓지 않을까라고 생각했었는데 결국은, 음, 무난한, 무던한 그런 디자인으로 결정한 것 같습니다. 어떻게 보면 더 나은 선택이 되었다고 할 수 있겠고요. 테헤란로에 있는 조선 팰리스도 신세계 프로퍼티가 지은 거잖아요. 그것도 그렇고 또 생각해보면 광화문의 포시즌스 호텔도 어, 평범한 오피스 빌딩 같이 생겼어요. 그래서 요즘 메가시티의 이런 뭐 오 성급, 육 성급 호텔들 외관이 거의 비슷한 유사한 모양을 가져가는 게, 음, 트렌드인가 하는 생각도 해봤습니다. 지금 보시는 것은 동경역 뒤에 불가리 호텔이거든요. 이 호텔도 역시 오피스 빌딩의 일부를 사용하고 있어요. 그러니까 최근 호텔들, 어, 트렌드가 외관으로 자신들의 개성을 뽐내는 그런 트렌드는 아닌가 봐요. 아만타워라고 불리우게 될 이 건물에는 아만 호텔과 레지던스가 같이 들어갑니다. 아만 레지던스 같은 경우, 일본의 경우는 어, 스타팅 프라이스가 오백억부터 시작했다고 합니다. 가장 비싸게 팔린 건 펜트하우스였는데 삼천억에 팔렸다고 하죠. 그런데 우리나라에서 분양가는 어떻게 책정될 것인가? 그 루시아 청담이라고 어, 이제 최근에 사용 승인되고 입주가 가능한 그런 고급 주거시설이 있는데요. 그 주거시설 펜트하우스가 삼백억입니다. 그런데 굉장히 비싸다고 생각했었거든요. 이게 맨 처음 분양을 시작했을 때는. 그런데 청담 르엘 같은, 물론 신축이지만 하이엔드라고 부르기에는 좀 음, 좀 예, 그런 일반 아파트인 청담 르엘의 경우도 평당 삼억에 어, 거래하겠다, 매수하겠다는 대기자가 꽤 있다고 하더라고요. 그렇게 되다 보니 이 삼백억짜리 오피스텔이 별로 비싸 보이지 않는 거예요. 게다가 그 옆에 은성빌딩 있던 자리에 어, 벤틀리의 브랜드를 갖고 레지던스가 하나 들어옵니다. 분양가가 삼억 이상으로 책정됐다는 소문이에요. 그렇게 치면 어, 아무래도 아만 레지던스는 더 높은 가격에 분양가가 책정될 것 같거든요. 그래서 뭐 오백억까지는 아니더라도 뭐 한 뭐 충분히 사백억, 뭐 삼백오십억 이렇게 스타팅 프라이스가 책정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조심스럽게 해봅니다. 저는 아, 우리나라에도 삼천억짜리 집 있어. 어, 뭐 뉴욕 맨하튼이나 동경에만 있는 거 아니야. 우리나라에도 있어. 아, 이런 얘기 할 때가 왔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는 부동산 종사자고요. 뭐 비록 제가 살 수는 없지만 항상 그렇게 더 좋고 더 고급지고 이런 레지던스가 많아지는 거에 대해서는 환영하고 긍정적입니다. 이상은 웰스였습니다.